반갑습니다. 오씨아줌마입니다. 오늘은 밀어줘도 너무 밀어주는 네이버 모두라는 어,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이버에서 만든 무료 홈페이지 빌더, 바로 네이버 모두입니다. 어, 네이버 모두는 음, 뭐 여러 루트로 통해서 들은 이야기를 정리하면은 어, 네이버 페이와 어, 적극적인 연동을 어, 하기 위해서 네이버에서 아마 적극적으로 밀 것이다 라는 얘기가 있고요. 아마 어, 시월 중순까지는 아, 네이버의 모두, 그리고 네이버 페이, 그리고 여타 소상공인들을 위한 서비스들, 뭐 비즈캐쳐, 뭐 네이버 예약, 어, 뭐 가상 전화번호 등등등이 적극적으로 연동을 할 것이다. 뭐 더 추가를 하면 지도까지 연동이 되겠죠. 어, 이런 관점에서 어, 네이버가 통합 검색에서 이 모두를 너무 이제 과하게 밀어주고 있다. 그러나 어, 마케팅적으로 보면 우리가 이것을 좀 전략적으로 활용할 필요도 있다. 뭐 이렇게 어, 정리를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무슨 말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네이버에 어떤 키워드를 검색을 합니다. 그러면은 사이트 영역을 딱 보다 보면 이 파란 바가 생깁니다. 아, 녹색 바군요. 녹색 바가 생깁니다. 이것은 동일합니다. 모바일도 피씨도. 네. 클릭을 하면 네이버 모두 사이트로 넘어갑니다. 이렇게. 이 얼마나 파격적이고 충격적입니까? 어, 만약에 이 사이트 첫 번째 있는 이 홈페이지, 이 홈페이지가 모두로 안 만들었다면 이건 뜨지 않습니다. 한번 어, 다른 거 한번 볼까요? 자, 두 군데 두 군데가 있는데 안 뜨죠, 바가. 그런데 여기는 요 모두로 만들었기 때문에 뜹니다. 그리고 모두로 만든 사이트는 여기 모두라고 어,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즉 네이버는 통합 검색을 통해서 이 홈페이지가 모두로 만들었고 누구나 쉽게 무료로 만들 수 있다는 걸 계속 알려주고 있습니다. 예를 들면은 어, 마라톤을 하는데 어, A 선수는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뛰지만 B 선수는 뭐 이십 킬로미터밖에 안 뛰는 격이죠. 왜냐하면 고객 눈에 항상 이렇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고-, 어? 무료? 공짜? 이렇게 하면 바로 클릭을 할 수가 있겠죠. 모바일은 더 눈에 띄게 쉽습니다. 모바일은 훨씬 더 이렇게 눈에 띄게 어? 무료? 모두? 뭐지? 이렇게 어, 홈페이지를 제작해주는 작은 영세한, 어, 업체의 경우는, 어, 타격이 불가피할 수밖에 없겠죠. 실제로 아시는 분이, 어, 타격이 있으니까요. 자, 이제 마케팅적으로 이 모두를 어떻게 쓸 방법이 없을까를, 어, 고민을 하다 보면, 어, 이건 가정입니다만은 실제로 이런 현상들이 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네이버가 모두를 많이 알리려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사이트에, 아, 통합 검색에서 이 바를 띄우는 게 효과적이겠죠. 통합 검색에서 이렇게 눈에 띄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눈에 안 띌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 이 바를 뜨게 하는, 어, 원인은 이 사이트 영역, 뭐 세 개가 뜨는 것도 있고요, 다섯 개가 뜨는 것도 있지만, 어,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하면 최소한 일 위부터 삼 위 안에 모두가 있어야, 모두로 만든 사이트가 있어야 이 바가 뜹니다. 여기 모두라는 요 모양도 당연히 뜨겠고요. 그래서 사이트 영역에서 비교적 모두가 상위에 노출될 가능성이 있다 라는 겁니다. 뭐 제가 다른 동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사이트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이 사이트 영역이. 그런데 이 사이트 영역에서 모두로 만들었으면 상위에 노출될 가능성이 좀 더 있다. 물론 뭐 제목과 설명 문구에 키워드 타겟팅이라는 부분들은 하셔야겠지만 모두를 한 것만으로도 상위 노출의 효과가 있을 수 있다. 근데 음, 이거는 제가 뭐 추측을 한 것도 있지만, 어, 몇몇 업체들의 이 사이트 영역의 노출 빈도를 봤을 때는 이런 부분이 확연합니다. 그래서 마케팅적으로 모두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노출시키고자 하는 타겟 키워드의 홈페이지는 모두로 만든다면 일반적인 홈페이지로 만들었을 때보다는 순위가 상위에 노출될 수 있다.
라는 가정이 성립되게 됩니다. 그래서 물론 모두를 활용할 수 없는 업체들도 있지만 전략적으로 모두를 활용할 수 있다면은 모두로 홈페이지를 만드시면 더 유리하다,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자, 오늘 동영상 정리를 하면 네이버 모두 밀어줘도 너무 과하게 밀어준다, 첫 번째고요. 어, 모두를 통해서 누구나 쉽게 무료 때문에 예, 영세한 그 홈페이지 제작업체들이 힘들어진다. 예, 두 번째고요. 세 번째는 네이버가 인 듯 아닌 듯, 어, 뭐 필요하신 분들은 모두로 홈페이지를 만들고 키워드 타겟을 하면 다른 홈페이지보다 비교적 상위에 노출될 가능성이 있다. 이렇게 세 가지 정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